글램핑 이 탄! 진주에 있는 모 글램핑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차를 타고 가고 있는 도중에 배가 너무 고파서 진주 시내의 맛집을 검색했고 그중 한 군데인 천왕식당에 갈 예정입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서 죽겠어요, 정말. 천왕식당 도착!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백종원 대표가 칭찬한 진주의 명물 음식점인 천왕식당에 왔어요. 일단 그럼 밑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치, 콩나물, 시금치, 그리고 일미 깍두기입니다. 어때요? 괜찮죠? 처음 나온 음식은 타락죽인데요. 그치만 저희가 타락죽 먹기 전에 맥주 한 잔은 기본이죠. 일단 기본 센스 먼저 발휘하고요. 비빔밥에는 삼색나물들과 김, 육회, 참기름, 고추장이 어울려 괜찮은 맛이 났습니다. 이렇게 국과 함께 주는데 괜찮더라고요. 바로 한번 야무지게 비벼보았습니다. 어때요? 짠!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밥은 예상한 맛이었지만 진짜 놀라운 이 국물이었어요. 선지해장국을 같이 주시는데 이게 진짜 물건이었습니다. 정말 시원했어요. 여러분들도 한입! 점심을 다 먹고 드디어 글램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넓은 주차장 기본적으로 합격입니다. 주차장이 좁은 곳은 아, 아무리 시설이 좋더라도 조금 싫더라고요. <laughs> 여행의 기본인 저희가 일 박 이 일로 놀 곳들이 표기된 지도 스캔 바로 들어갔고요. 지도 스캔 다음에 관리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관리실 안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라면, 과자, 여러가지 음식들이 구비되어 있던데요. 안내실에서는 기본적인 숙지사항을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안내실 바로 옆에 나중에 바베큐를 위한 여러가지 야채들, 김치, 그리고 여러 고기들이 주-, 구비되어 있었고요. 가스, 후추, 소금, 그리고 여러 접시들이 아주 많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내부 룸입니다. 저는 내돈내산으로 왔기 때문에 솔직하게 평가합니다. 방은 제 점수는 한 삼 점 칠 정도입니다. 신축이긴 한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 내부도 구독자님 구경 한번 해주세요. 자, 외부도 한번 볼까요? 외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저희는 일 번 라운지에서 놀았고요. 글램핑이 일렬로 쭉 늘어져 있더라고요. 잔디밭에 수영장 등등 여러가지 놀거리들도 포진되어 있었습니다. 이 의자가 어떻게 쓰일지는 곧 보여드릴게요. 아, 불쌍한 의자. <laughs> 이날은 평일날 갔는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꽤 많았습니다. 날씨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여기는 카페 루프탑이에요. 이 글램핑에는 엄청 큰 카페가 있거든요. 그 카페 루프탑에 사람들이 전경을 볼 수 있도록 소파를 많이 설치해 두셨더라고요. 진짜 소파 너무너무 많아요. 카페 루프탑 위에서 본 글램핑 전경입니다. 어때요? 꽤 괜찮죠?
여기는 아동풀인데요. 우천시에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천막이 쳐져 있더라고요. 온수도 나오고 좀 꽤 괜찮았습니다. 의자 이렇게 쓰였답니다. <laughs> 얘들 뭐 하는 걸까요? 진짜 아무 의미 없는 얘기들 했습니다. 다음으로 수영장에 왔습니다. 아니, 저는 수영을 잘 못하는데 제 친구 두 명은 수영 선수예요. 수영 선수. 어릴 때부터 수영을 계속 했답니다. 그런데 전 아니에요. 아닌 거 보이시죠? <laughs> 혼자 한 달 배운 자유형 시도 중. 뭔가 어색한 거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 진짜 어이없는 부분이 있었는데, 아, 지금 영상을 보면서 정말 저는 많이 웃었어요. <laughs> 보세요. 저만 물에 빠진 생쥐꼴이에요. 저는 물에 고개를 안 넣으면 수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얘들은 머리에 물을 넣지 않고 수영을 해요. 제 친구 보세요. 머리에 물도 안 젖어요. 나만 물에 <laughs> 머리 박고 수영. <laughs> 물에 박고 수영 실패. <laughs> 점프 인증샷 한번 하고 저는 물에 안 젖으려고 배형으로 수영을 했어요. 근데 웬걸? 이자분이 지금 다 젖고 있네. 뭐야 이거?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수영을 하니까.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얘들 지금 어디 가는 걸까요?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너 왜 이렇게 급해? 어디가? 무서워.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뭐 하는 거야 너희들?
아, 바베큐 준비? 아이, 먹을 거라면 또 인정을 합니다. 이것저것 분주히 담고 있네요. 저는 또 뭐 범인 잡으러 가는 줄 알았어요. 아, 검거는 검거죠. 삼겹살 검거. 오늘 삼겹살 뒤졌고요. 후추는 필수죠. 후추는 필수. 어, 숯불 괜찮았어요. 삼겹살을 굽기 전에 밀키트로 잘 포장된 차돌박이 된장찌개부터 먼저 조리 들어갔습니다. 밀키트에서 꺼내시고 물 넣으시고 너무 쉽죠잉? 삼겹살 굽기 시작합니다. 이야, 보이세요? 야들야들하이. 된장찌개도 다 됐고 새우도 구워줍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밤 촬영은 이 탄으로 바베큐 파티도 있으니까 헬파티 기대해주세요. 뿅!